부하 무리어미 중 하나인 자가라가 여왕님이 칼날 여왕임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테란에게서 차행성을 되찾으려면 먼저 자가라의 무리를 우리 품으로 다시 데려와야 합니다. 자가라의 무리는 지금 차행성의 산성 늪에 집결해 있습니다. 여왕님께서 미래를 위해 수백만 개의 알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자가라의 군락지 위치로 보건대 그녀는 알을 최대한 많이 모으려는 것 같습니다.
군대를 만들겠다는 거군. 그런데 그 알들을 어떻게 부화시킬 생각이지?
알을 부화못에 넣으면 더 빨리 깨울 수 있습니다. 우리 군락지 근처에서도 부화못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알을 모아 군대를 만든 다음 자가라를 처치한다.
We require more minerals.
넌 칼날 여왕이 아니야. 나약하고 한심한 테란 생명체일 뿐이다. 말로 할 때 차행성을 떠나라. 이 알들과 군단은 모두 나의 것이다.
이 둥지는 뭔가 달라.
이 맹독충 둥지는 바로 부화할 수 있습니다. 야생 맹독충 몇 마리가 자가라를 발견하고 그녀를 공격합니다.
겨우 부하들로 날 처치하다니. 나를 직접 상대해라.
맹독충 매우 유용함. 저글링에서 변태. 모든 저글링 맹독충으로 변태 가능.
부화하지 않은 알이 느껴져. 자가라보다 빨리 손에 넣어야 해.
Spawn more overlord.
너의 힘으로는 날 죽일 수 없다. 변이 완, 변이 완료. 변이 완료. 변이 완료.
We require, we require more minerals.
이곳에 알이 더 느껴져.
나머지 감염된 테란 구조물도 파괴했습니다. 자가라의 군락지를 압도하는 데 필요한 병력의 절반을 모았습니다.
그 하찮은 맹독충 둥지가 널 살려줄 거라 생각 마라. 기지를 방어하러 돌아올 필요도 없다는 건가? 네 놈이 얼마나 강하다고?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인간아, 난 절반이나 모았다. 곧 내 군대를 생성해 짓밟아주마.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조금만 더 모으면 자가라의 군락지를 압도할 수 있습니다.
알은 충분히 모았다. 아바투르, 알들을 부화못에 넣어라. 모두 부화시켜다오.
문제 없음. 촉매 수용액으로 부하 가속. 곧 군대 준비 가능.
자가라, 이제 내게 반기를 든 걸 후회하게 해주마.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엄청난 힘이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병력을 통솔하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처치해라.
전 여왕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잠깐. 내가 반란을 지시했단 말이냐?
여왕님께서는 모든 무리 어미에게 강해지고 싸우고 정복하라 하셨습니다. 저그를 이끈 건 바로 의지라고요. 여왕님의 의지가 가장 강하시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널 살려주겠다, 자가라. 난 군단을 재건하고 싶다. 너도 그 계획의 일부야.
나의 여왕의 시.